항상 귀 ear back 뒤에 있는 이 두상 뼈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같은 미리수로 자르면 또 잘 안 잘려. 그래서 항상 여기는 여러분들이 조금 짧게 잘라줘야 돼. 안녕하세요, 머리빨입니다.
머리빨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교육은 저희 원래 이거 지금 이게 저희 정모 씨가 한 2주 됐나?
2주 됐습니다.
2주 전에 자른 머리인데 이거를 원래 수정을 하려고 했었던 게 이제 원래 오늘 교육이었는데 우리가 이거를 왜 교육이 갑자기 바뀌었죠?
고객님께서 프로필 사진을 찍게 되어요.
저희 윤행 씨가 이제 프로필 사진을 내일 모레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스타일을 완전히 한번 확 바꿔본다고 한번 해서 오늘 교육의 내용이 완전히 다시 자르는 걸로.
네.
어떻게 자르실 거죠 오늘?
우선 외국인 감성으로, 네, 유럽 감성으로 옆에는 좀 그라데이션 되게 투블럭 비슷하게 좀 하고 하드한 포마드로
아, 유럽 감성. 하드한 포마드.
잘라볼 계획입니다.
아, 잘 어울리겠네요. 얼굴 뭐 여기 턱이 크지 사실 얼굴은 두상은 굉장히 작은 두상이라 이런 두상들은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이런 부분들 사실 좀 짧게 잘라도 예쁘거든요.
네.
이마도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게 예쁘고 해서 이렇게 이 수염 구렛나루랑 연결해서 좀 짧게 포마드로.
네.
알겠습니다. 한번 얼마나 잘 자르는지 한번 좀 보고요. 시간은 얼마나 예상하세요?
아마 한 20분 걸리지 않을까요?
20분.
네.
<laughs> 20분.
빠르면 15분 정도.
알겠습니다. 15분에서 20분. 네, 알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한 가지 조금 자르기 전에 지적을 하나 한번 하면, 방금 이제 우리가 의자 조절을 할 때
네. 네.
이렇게 했잖아.
네.
이렇게 하지 말고 고객님이잖아.
네.
오늘 돈을 받고 서비스를 받으러 오신 분들이란 말이야.
네.
사실 나 같은 경우는 내가 고객님한테 풍기는 어떠한 이 말, 톤, 그리고 향, 모든 것들이 사실 다 서비스라고 생각을 하거든. 이게 우리가 손을 이용하기도 하지만 의자 또한 서비스잖아.
네.
의자가 편해야 되잖아.
네.
불편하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런 데 있는 공간에서도 이런 식으로 좀 조금 더 이제 고객님이 준비할 시간을 갖게, 이렇게 하지 않게, 이런 것들이 사실 진짜 너무나도 별거 아닌데 사실 아무도 가르쳐주는 데가 없거든.
좀 더 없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 고객님 안녕하세요. 오늘 커트 어떻게 좀 도와드릴까요? 이러면서 이제 고객님이 의식하지 못하게 시선을 돌려놓고 올리면 좀 더 낫.
아주 좋네. 거기서부터는 조금 더 세밀하게 들어가라고 했지. 야, 그래도 뭔가 이렇게 머리를 자르는 데 있어서 뭔가 이렇게 되게 허우적 허우적 되는 건 없네.
정말요?
가위질도 그렇고 예전에 비해서는
옛날에 비하면
되게 막 허우적 허우적 되는 게 없어. 근데 확실히 저번 교육 시간 때도 얘기했지만, 자, 진짜 아주 약간의 디테일, 약간의 디테일. 조금만 더 쉽게 자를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긴 한데 아직은 조금 막 과감하지 못해서, 그지?
그게 아직 안 겁나죠.
근데 이게 맞아. 뭐 처음에 좀 어느 정도 나만의 길이가 되게 확신이 없으면 조금 조금씩 잘라내는 게 맞지. 그치. 이렇게 내가 처음에 빗을 대고 잘랐어도 민머리에서 머리가 막 중구난방이잖아.
네.
이런 머리들은 째끼고 잘라도 괜찮아. 그치. 이럴 때 뭐에 집중해?
길이? 아, 소리요.
소리, 소리. 잘리는 소리.
소리가 나면 다 잘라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진짜 20분? 진짜 20분 걸렸어. 지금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 명암이 좀 더 어두운.
이쪽이 조금 더 어둡고 여기는 살짝 튀어나왔거든.
네.
근데 뭐 사실 이 정도는 맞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나중에 재커트를 치거나 이럴 때 이런 것들을 볼 줄만 알면 되거든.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이게 저번 교육 시간 때처럼 똑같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들의 수준이 형태는 잘 만들어. 형태는 그래도 이렇게 지금까지 배운 것처럼 빠른 시간 안에 잘 만들어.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둘 다 똑같지만 옆에는 그럭저럭 그냥 나오거든.
네.
뒤가 문제야. 자, 여기 측면에서 이렇게 보면 뒤에 디테일이 좀 안 나와.
아, 네.
지금 이런 부분들 너무 많이 튀어나왔지.
네.
그지? 이런 부분들이 지금 안 나오고, 그리고 지금 여기도 보면 이게 명암이 좀 다르지.
음, 네.
뭐 사실 나머지들은 괜찮아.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수습이 되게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나중에 경험이 쌓이면 재커트 할 때 조금 더 수습을 하면 돼. 옆에는 뭐 이 정도면 괜찮은데 문제는 여기 뒤야, 뒤. 이런 애들 지금 명암이 좀 다르지. 이런 데도 보면. 그지? 전체적으로 의도는 알겠어. 저번처럼 이렇게 V라인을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건 알겠는데 여기 이건 잘라줘야 돼. 이거는 잘라줘야 돼. 여기가 지금 다 아직 남아있는 거야, 이게.
아, 네.
그치? 이런 것들 다 남아있는 거라고.
자, 수정을 한번 해봅시다. 나라면, 이게 사람들이 하얀 빗으로 해달라고 해가지고
아, 그게 좀 더 편하긴 하겠네요.
검은 빗으로 하면 안 보인다고 하얀 빗으로 해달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하얀 빗을 가져왔습니다. 자, 나라면 이제 아까 전에 우리는 여기를 처음에 우리가 배운 것처럼 클리퍼로 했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만들 거다 그러면 처음부터 째끼고 잘라도 돼. 물론 이제 우리는 이 방법을 많이 배우진 않았지. 자, 지금 나는 6mm 잭을 꼈어. 6mm 잭을 끼고 처음에 길이에 대한 감이 없기 때문에 최대한 미리수를 굵게 놓을 거야. 그러고 자르면 중간에서부터 소리가 들리네.
네.
그럼 여기까지는 거의 한 8mm, 9mm 정도 된다는 얘기가 나오지. 그래서 이렇게 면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냥 긁어서 나갈 거야. 자, 더 이상 이제 긁히는 게 없어. 다음 1mm 맞추고 소리가 또 들리네. 끝. 끝. 소리가 들리지 이런데 끝에. 사실 고객님들이 이렇게만 잘라주세요 라고 하면 째끼고 자르면 진짜 되게 금방 잘리거든.
네.
정말 금방 끝나. 자, 그 다음 3mm 잭으로 바꿔 끼고 3mm를 라인만 잘라줄 거야. 그냥 톡톡톡 잘라줄 거야. 이것도 처음에 불안하니까 한 1.3 정도로 놓고 끝에만 걸리네. 더 이상 위로 올라가면 안 되겠지. 이러면은 멀리서 이제 딱 봤을 때 명암이 그지?
어, 나오고.
거의 비슷하게 나오지. 그리고 이제 지금 이 부분 또 조금 수정하면 항상 귀 ear back 뒤에 있는 이 두상 뼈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같은 미리수로 자르면 또 잘 안 잘려.
네.
그래서 항상 여기는 여러분들이 조금 짧게 잘라줘야 돼. 그래서 보통 우리가 거울을 앞에서 딱 정면에서 봤을 때 뭔가 어디가 튀어나왔다 하면 거의 대부분 ear back 뒤에 있는 이 뼈야. 귀뼈. 이 뼈가 튀어나온 가능성이 제일 많아. 그래서 항상 이 부위를 체크하고 넘어가면 돼. 이러면 이제 거의 옆에가 다 잡혔지. 이러고 나서 이제 가위 singling 하면 되고, 뒤에 자르기 전에는 한두 번 정도 분무 살짝 해주는 것도 머리 라인을 보는데 좀 도움이 돼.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늘 배웠던 것처럼 가이드를 자르고 내려오는 방법도 있지만 오늘은 잭을 끼고 자르는 걸로. 자, 똑같이 6mm 잭을 끼고 미리수는 1.9 이러면 한 8mm 정도 되겠지? 8mm 가지고 여기까지만 자를 거야. 자, 그러면 이제 가상의 가이드가 지금 딱 보이지?
네.
자, 그 다음 다시 이제 1.0으로 놓고 이 아랫부분까지만 올리는 거야. 소리가 들리지? 그러니까 눈으로 보려고 하지 말고 사실 소리로 듣는 게 제일 간단하거든. 두상이 정말 완벽한 구가 아니기 때문에 여긴 또 많이 나오잖아, 소리가. 자, 이렇게 자르고 옆에서 보면
오.
거의 괜찮지. 그러니까 이렇게 고객님들이 저 포마드로 그라데이션이라고 말을 하진 않지만 <laughs> 우리는 알잖아. 그라데이션으로 자를 거라는 걸. 그럴 때는 사실 잭 끼고 자르면 굉장히 쉬워, 여러분들이. 근데 이제 우리는 상고, 언제 다가올지 모를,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상고를 자르기 위해서 계속 그 기본 클리퍼를 연습했던 거고, 여기도 3mm 잭 끼고 마찬가지로 1.3 정도. 그러면 한 4.3mm 정도 되겠지? 4.3mm로 간을 한번 보자고. 안 들리네, 소리가. 그러면 다시 1.0. 거의 안 들리네. 안 들려. 이러면 이제 잘릴 게 없는 거야. 이럴 땐 어떻게? 잭 빼고,
0, 1.9.
자, 1.9에서 들리네. 끝에 조금씩 걸리네. 그지? 자, 이렇게 잘라줬더니 길이가 조금 싱크가 안 맞았나 봐. 약간은 조금은 길고 약간은 좀 짧고, 그래서 한 2.8mm 정도나 2.7mm 정도였겠지. 지금 여기가 까맣고 여기가 하얀 거 보니까. 이런 걸 어떻게? 클리퍼 빗 넣고 그 경계선 잘라주고 잘라주고 잘라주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거의 균일하게 나왔겠지. 옆에서 봐도 일정하고, 여기는 아직 안 잘랐고, 이쪽에서 보면 길이가 그라데이션이 거의 똑같이 완성이 됐지. 자, 다음 이제 위에 기장. 이거 우리 연습 많이 했는데 자, 클리퍼와 가위가 만나는 이 지점에는 항상 뭐가 있어야 돼? 연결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우리가 늘 하던 가로 singling으로 머리를 연결해 주는 이 작업이 꼭 들어가 줘야겠지. 이거를 먼저 하고 그 다음 위에 떨어지는 충분히 내가 잡을 수 있는 애들을 가서 잡고 5도 그라데이션으로 잘라줘야 되겠지. 확실하게 잘라줘야 돼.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라인은 다 끝났고, 남자 윗머리 질감 처리하는 거를 보고 싶다고 하신 분들도 좀 있더라고. <laughs> 근데 사실 남자 머리 질감 처리는, 양감 처리는 틴닝으로 하는 게 가장 좋아. 양감 처리는 일단 기장 자체가 짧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걸로 할 수는 없고, 저번에 이제 우리가 한번 올린 그 여자 커트에서 질감 처리 한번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그냥 끝선 처리에서의 포인트 쳐주는 게 남자는 가장 적합해.
포인트.
여러분들이 끝선 slicing을 할 수 있는 스킬이 아니라면 기본적으로 포마드는 또 무거워서 눌리면 안 되잖아. 눌리면 또 싫어한단 말이야. 기본적으로 이 머리 안에 이렇게 숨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사람들이. 이런 머리는 그래서 포인트만 쳐주면 훨씬 더 머리가 조금 더 가볍지. 앞머리 같은데 포인트 칠 때는 앞으로 당기지 말고 뒤로 당겨서 길이 건들지 않게. 여기도 포인트. 그 다음 뭉치면 끝선 살짝씩. 지금 이렇게 보면 이런 데도 살짝 뭉치네, 그지? 요런 데. 근데 고인음을 보면 여기는 윗머리로 넘길 거고, 지금 얘네들은 떨어지면서 얘네들이 뭉치는 거란 말이야. 얘네들이 뭉치는 건데 내가 그냥 틴닝 처리를 할 거다. 그러면 이렇게 구획만 완전하게 나눠서 넘어갈 머리, 떨어질 머리만 구분하면 돼. 틴닝 한 번씩 쳐주고.
틴닝 안 치고 난 좀 더 멋있게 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끝선 slicing 해주고. 근데 이제 이거는 조금 스킬이 조금 더 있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넘어갈 방향으로 넘겨 보고 조금 뭉치는 부분들 checking되면 다시 또 끝선 slicing 쳐주고 다시 또 한번 넘겨보고 내려오는 애랑 합쳐보고 그리고 거울 보고 손으로 핸드 스타일링 해보고, 이러면 이제 우리가 two block을 잘랐지만 two block스럽지 않게 이제 머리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인 디테일이나 질감 처리는 이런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돼. 그냥 무조건 틴닝을 친다, 뭐 무조건 slicing을 친다가 아니라 넘어갈 머리와 떨어지는 머리의 경계를 내가 완전히 이해를 하고 있어야 어디를 살리고 어디를 죽일지가 파악이 되겠지. 그럼 이제 여기는 왁스 바르면 여기가 이제 뭉치지 않고 머리가 잘 붙고 떨어지겠지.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객님 앞에서 커트를 할 때 사실 이런 부분에서 시간을 할애해야지, 바리깡 자르고 블런트 자르고 롤링 치는 이런 형태에서 시간을 쏟으면
만족도가.
잘하는 사람처럼 안 보이지. 뭔가 이 사람이 내 머리를 내가 어떻게 손질을 할지 알고 있구나라는 뉘앙스를 자꾸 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비싼 커트 요금을 받는 선생님들은 이런 것들이 사실 다른 거거든. 나머지는 뭐 사실 형태는 비슷해. 뭐 two block 형태 뭐 다를 게 뭐가 있어. 어려울 게 없다고. 그러면 이제 이 고객님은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취향에 맞게
오.
하고 내가 이제 스타일도 한번 제안을 하는 거야. 근데 올백도 되게 잘 어울리세요. 네. 올백도 되게 잘 어울리시고, 아니면 보세요. 약간 뭐 이런 sling back도 잘 어울리시죠. 이렇게 손질하셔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이런 애들은 약간 좀 젖은 머리식으로 바르시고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세워주시고 이렇게 손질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포마드 뭐 다 잘 어울리시고, 그러니까 어디 가시느냐에 따라서 스타일링을 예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번 시간에도 우리가 잠깐 얘기했지만 형태는 이제 다 잘해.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디테일이야, 디테일. 얼마나 그 고객이 원하는 스타일을 이해하고 있느냐 없느냐, 이 차이라. 근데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어. 그냥 무조건 많이 잘라보고 계속 고객이랑 뭐 해? Eye contact, eye contact, eye contact 하면서 계속 이제 머리를 생각해야 돼. 어디를 죽이고 어디를 살릴지, 어디를 가볍게 하고 어디를 띄울지, 어디를 붙이고 어디를 올릴지, 이러고 자꾸 생각을 해야 돼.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경험이 많아져서 자리에 앉자마자 보이면 커트가 빨리 끝나겠지. 그냥 어디 죽이고 어디 살리고 그냥 빨리빨리 자르면 되니까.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그냥 계속 보면서 자르고, 이제 내가 여기 짧게 잘랐더니 아, 그럼 여기가 너무 무겁네? 이러면 이제 위에 또 다 날려버리는 거야. 우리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은 <laughs> 이제 그런 영상을 시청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니까 우리는 이제 좀 더 고급 기술을 연출하자 이거지. 됐죠?
네.
오늘 교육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